함수의 뜻과 그래프 지금 문제. 어, 항상 정지 화면에서 문제가 없으면 문제를 적고 그렇게 풀어야 된다. 알았지?
예.
너희는 시험 볼 거다.
안녕하세요. 와.
자, 보자. 정의역이 일, 이. 근데 F랑 G랑 함수가 몇 개가 있어?
두 개.
두 개.
두 개가 있는데 두 함수가 같다는 얘기는, 두 함수가 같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정의역에 있는 거를 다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전부 다 어떨 때?
나.
같을 때.
같을 때 함수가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렇죠.
다 지금 상태에서는 이게 정의역이 없으면 실수 전체는 다른 함수야. 그런데 이렇게 몇몇 몇 개의 소수의 정의역을 가졌을 때 일을 넣으면 얼마니? 일 넣으면 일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삼 비 하고 여기다도 일을 집어넣으면
일. 이 에이. B. 아.
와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하고 같아야 되고, 그럼 일로 한쪽으로 다 몰겠지.
B.
삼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이 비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알았니? 됐어. 자, 그 다음 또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를 집어넣으면 팔, 이
팔.
사 에이.
집어넣으면
사 에이.
아, 팔 에이.
팔 에이
팔 에이. 아, 저 제곱이 있구나. 저것도.
삼 비랑 또 여기다가도 일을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B.
B가 같아야 된다고. 알겠니? 자, 그러면 집어넣으면 십 에이 더하기
십 에이. 마이너스 사 비.
이 비는
네.
이 비는
아, 이 비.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이니까
이.
연립해요, 연립.
지금 둘이 똑같으니까 빼겠지. 자, 뺄 때 이거에서 이거 빼자.
마이너스 칠 에이.
이거에서 이거 빼자. 그럼 칠 에이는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그렇죠.
A는 마이너스 일.
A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리고 B는 얼마야?
그렇죠.
B는요. 잠깐만요, 선생님 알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일이요.
B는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니까 더하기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넘버원.
일이요, 일, 선생님, 일.
여기다, 잠깐만, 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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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지금 이거 빼는 거지?
어, 잠깐만. 네.
이거지? 삼 에이 더하기,
아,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일이야, 선생님.
그럼 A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 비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 이 비는 사잖아.
아, 네.
B는 얼마야? B는 얼마야?
아니, B 일이 아닐까, 선생님?
모르고
일이 아까 B 일?
B가 어떻게 일이야? B, 이 비는 사인데.
아, 선생님이 잘못했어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비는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선생님.
뭘?
여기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비는 아 이게 마이너스 일이네.
아, 선생님.
됐니?
내 말이 맞다니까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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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냐? 이. 그럼 b는 얼마야? 일.
일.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렇지.
맞나?
맞, 맞잖아요.
맞아요.
제가 아래, 아래가 훨씬 쉬 아래 먼저 했는데, 아래 해봤는데 이였습니다.
맞아? 됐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함수가 서로 같다고 그랬단 말이야. 그럼 여기 쉬운 데다 하자. 지엑스가 얼마니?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이지.
X 플러스 일이요. 예.
그럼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
이요.
이. 또 이 집어넣으면 삼.
아, 뭐야, 이, 삼. 아, 치워, 이렇게 많아.
얘가 x랑 대응한 y값.
아,
이게 치역이 되는 거다.
아,
알겠지?
예.
자, 그 다음 요거 중요한 문제.
와, 중요하다.
x가 삼보다 크대. 그럼 x가 삼보다 크면 일, 이, 삼. 그래프로 할 땐 그래프 조금 간격 정확하게 그려서 그러고 해라. 이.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해주면 더 편해. 자, x에서 y로의 함수래. x에서 y로의 함수래.
함수.
그럼 x값은 삼보다 큰 건 다 가져야 돼. 자, 이랬을 때 이거 몇 차 함수니?
이 차
이차 함수.
이 차 함수인데 여기 모르는 문자가 있단 말이야.
함수. 그렇죠.
그렇지만 이 차 함수니까 완전 제곱으로 무조건 바꿔줘.
아, 완전 제곱을 해야 되구나.
그럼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필요한 거 얼마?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일 이렇게 되겠지.
예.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x축으로 일만큼 두두두두두두 y축으로 얼마만큼.
A 마이너스 일만.
그런데 그래프가 지금 뭐 이렇게 지금 그려질 텐데 어 이렇게 그려질 텐데 x가 삼부터지. 그럼 얘는 그래프가 이것만 가는 거야.
예.
이것만.
음.
알겠니? 이것만.
아,
그랬을 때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x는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것만 가지면 삼부터 맞아. 근데 y값이 얼마가 돼야 된다고? 얼마부터 나와야 돼?
이, 이,
이부터 나와야 돼. 지금 x값이 삼부터 이렇게 가질 때 y값은 얼마부터? 이부터래잖아. y값이 이라고 돼 있잖아.
이. 예.
그럼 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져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래야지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요 이 안 되잖아. 이가 남는단 말이야.
아,
얘가 지금 이렇게 됐으면 얘가 지금 이보다 큰 값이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응이 되니까 여기가 일 대일 대응이 안 돼. 남는다고.
음.
이러면 안 되지.
네.
지금 얘가 꼭지점이, 꼭지점이 일이니까 일은 아예 안 들어가지. 그럼 얘가 어떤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야 된다고 너희들이 봐야 돼. 일, 이, 삼, 이.
그래프가 꼭지점은 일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음.
삼일 때 얼마를 지나야 돼?
이.
이.
이여야지 삼보다 클 때 이거, 이거 그래프만 가는 거야. 이건 다 사라지고 다 사라지고 삼부터 x값이 갔는데 이부터 시작하려면 그래프상에서 얘가 삼일 때 모르는 문자 몇 개야 지금?
음. 아. 하나.
하나니까 에프 삼을 집어넣어.
어, 뭐였니?
삼 집어넣어. 삼 집어넣으면 얼마니?
구 마이너스 육 플러스 A
가 얼마여야 된다고?
영, 아니 영이래.
삼일 때 얼마여야 된다고?
잠깐만, 이요, 이, 이.
이.
이. 그럼 A는 얼마니?
일 마이너스 일.
뭐라는 거니?
아니에요?
맞니? A 얼마니?
마이너스 일.
맞아? 맞는
아, 선생님
오.
거야.
맞는데.
미안한 거야.
어, 어,
됐습니까?
와, 오.
됐지?
예.
정리하시고 그 다음 팔 번. 야, 팔 번은 지금 비슷한 모형을 지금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근데 저거 저렇게 풀어야지. 근데 저 다르게 풀었는데 맞췄는데 맞아요 그게?
어느 거?
봐봐요, 제가 어떻게 풀었냐면 x가 삼보다 크대요.
어.
삼보다 큰 자는 작은 거 삼을 넣어봤거든요.
그럼 안 되지.
구 마이너스 육 플러스 a가 그게 y가 이보다 커야 된대요.
어. 어.
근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 일이거든요. 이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었어요. 최대값이. 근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쩌다가 맞은 거야.
마이너스 일인데 맞았어요. 어제, 어제 어거지로 맞췄어요.
어쩌다가 어거지로 맞힌 거야. 자, 그렇지.
어제 맞춘 거 맞은 거잖아요.
맞은 건 말. 시험 때 그렇게 맞추면 괜찮은 거지. 어?
맞죠?
선생님 요번에 가리킨 애가 찍어서 세 문제 맞춰가지고 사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라갔잖아.
아하.
그런 건 괜찮지. 응? 자, 팔 번 풉니다. 에프일이 삼십일에. 이미가 뭐라 그랬어, 이미. 일 등급만 찍으면
삼.
모든 수.
아무거나 다. 아무거나 다.
예.
이미, 이미. 모든 실수. 아무거나 다. 알았어? 어? 이미 굉장히 지금 자주 나오는 말이야. 아무거나 다. 자, 둘이 곱한 게 이렇게 한 거랑 똑같대.
예.
근데 준 게 누구이니? 에프 일 줬지? 에프 일 줬지? 그럼 이걸 어떻게 쓰면 되니?
네.
요 더해서 일이 되는가? x도 얼마로 잡아?
일.
이분의 일로 잡을래.
이분의 일.
y도 얼마로 잡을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래, 이분의 일로 잡을래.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오.
이 곱하기 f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하면 얼마니?
일.
일이요.
일이지. 은 얘도 일, 얘도 일이니까 일, 일 집어넣으면 뭐야? 에프 일의 제곱이지.
이.
네.
됩니까? 에프 일이 얼마야?
삼십이.
아, 잠깐만, 잠깐만. x가 얼마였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로 넣어야지. 씨.
아.
아? 돼?
예.
자, x가 이분의 일. 이 될 만한 걸 니네가 찾아야 된다. 지금은 선생님 가르쳐주고 있지만.
준 조건을 잘 보라고. 일.
예.
근데 문제 이분의 일 물어봤잖아.
예.
그러니까 여기 또 이분의 일, 여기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럼 합하면 일.
일.
그래서 이 곱하기 에프 일은 얘가 이분의 일, 얘도 이분의 일이니까 에프 이분의 일의 전체 제곱.
제곱. 예.
됐니? 에프 일이 얼마래?
삼십이요.
삼십이, 육십사요 그러면.
거기다 육십사. 에프 이분의 일의 제곱이야. 어떤 거의 제곱이 육십사야.
아,
그러면은 F 이분의 일은 팔이죠.
팔이네.
에프 이분의 일은
와, 뭐야. 틀렸노.
팔, 팔에 육십사니까.
뭐, 뭐.
근데 양수, 음수 그런 얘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
네.
없다고?
진짜 없어요. 이때 F 이분의 일의 값은 몇 개입니다.
그럼 둘 다 돼야 되나?
어떤 거요?
아닌데. 어떤 거의 제곱이 육십사면 아, 치역이 양수일 때라고 돼 있지?
아! 치역이 양수일 때 있어요. 예.
그럼 마이너스 안 되고 플러스만 되는 거야. 조건에 의해서.
음.
그게 없으면 풀마팔 지금 갖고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음.
네.
됐습니까?
예.
네.
자, 그 다음에 아까 비슷한 거 했지. 항등함수.
예, 비슷한 거 했어요.
항등함수는 뭐라 그랬어?
같다.
A를 넣으면 누가 나와야 돼?
A. A.
A
A가 나와야 돼. 상수함수는
하나.
A든 뭐든 A면 다 A가 나와야 돼.
맞아요.
그럼 지비도 얼마가 나와야 돼?
A.
A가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에프비는 뭐가 나와야 되겠어?
A.
B.
B가 나와야 되겠지.
아, 예.
됐니?
네.
근데 문제가 뭐야? 잠깐만. 문제가 뭐야?
F B하고 G B 가는 거예요.
맞아요.
어, 지금 이거 두 개 더하는 거잖아.
어, 쉬운 거 아니에요?
그럼 그냥 A 더하기 B 하면 그냥 답 나온 거잖아.
나왔잖아요.
A 더하기 B.
A 플러스 B 아니에요?
이게 문제냐 이게 지금? 이걸 문제라고 보는 사람. 근데 문제처럼 틀렸네?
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아, 근데 넌 핑계야. 이 딴짓을 너무 많이 했잖아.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십 번, 십 번, 십 번, 십 번.
딴짓은 뭐가 많이 해요? 딴짓을 안 하고 육 분 안에 그 다 했는 건데 여기까지.
자, 십 번. X가 일, 이야. 정의역이. 두 함수.
아, 근데 솔직히 말해야 돼요.
뭐, 어.
제가 칠 번까지는 했거든요, 솔직히. 근데 제가 아무리 그 잠깐 그 십 초 딴짓 안 했어도 적어도 팔 번까지밖에 못 풀었어요.
음. 음흠.
구 번은 진짜 절대 못 풀었어요.
음. 자, 십 번. 야, 이거 무슨 뜻이랬어?
F는 G. 같다.
같다는 거잖아.
네.
그럼 일 집어넣었을 때 여기다 넣나 여기다 넣나 값이
같다.
그쵸?
같다. 이 집어넣었을 때 같다.
뭐야?
그 풀어봐라.
같다.
얼마 나오겠니? 어? 이 정도는 중학교 이 학년 연립방정식 아니야.
일 점 일 때는 삼. 일 점 다, 다 삼 되는 거예요.
일 집어넣으면
삼이요.
일 집어넣으면
이 에이.
아, 아, 아,
뭐라는 거야? 또 이 집어넣으면
아,
A는 오고 B는 마이너스 이예요.
는 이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십이에요, 답은 그러면.
그럼 이게 연립. 빼자. 그럼 오는 A지.
예, 예, 아,
A는 일이지.
일.
아, 예,
네.
그럼 B는 얼마니?
네?
A는 두 개 뺐지.
예,
오는 두 개 뺐지. A. 아, 이게 왜 오에이로 나오니? 오는 A는 오,
A는 오, A는 오.
네.
B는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이. 됐지?
곱하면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그럼 둘을 곱하면 마이너스 십. 이게 문제냐?
아니요.
아니요.
자, 정리하시고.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녹화 끊어요?
정리하시고. 어, 그렇죠.